와, 이 노래 다 아셨나 보네요, 여러분. 네, 따라해 주시니까 저희도 너무 기분이 좋네요. 대구 보건대학교에 저희가 온다고 해서 저희가 아침 일찍부터 준비해가지고 서울에서 대구까지 열심히 올라왔거든요. 역시 찾아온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쪽도 많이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 Hello 비너스 여러분들, 네, 전 MC인데요. 한 가지 부탁이 있어요. 우리 경상도에 오셨으면 경상도 스타일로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보건대 오빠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어디 계시죠?
오빠야 반갑습니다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디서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뒤에서 얘기하고 있어요. 예.
아,
올라가면 여러분들 무대 상할까봐 네, 뒤에서 얘기하는 건데 우리 경상도 스타일로 인사 한번 해주시면 고맙습니다. 우리 오빠야 반갑습니다 한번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막내가 오빠야 한번 하면 오빠들이 다 녹을 것 같아요.
와. 와.
막내 한번, 언니들도 한번 불러주세요.
너무너무 이쁜 우리 언니들 그리고 너무 멋있는 오빠야 안녕하십니까.
너무 귀엽죠? <laughs> 정말 열기가 너무 뜨겁네요. 너무 기분이 좋네요. 네, 여러분 지금 들려드렸던 곡은 저희 타이틀곡이고 데뷔곡이었던 비너스였고요. 네, 그리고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저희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발라드 곡입니다. 오, 맞아요. 설레임이라는 곡입니다. 네, 여러분. <laughs> 네, 여러분 많이 좋게 들어주세요. 설레임 들려드리겠습니다.